하나님 아버지, 오늘 요양 수업이 끝나고 유집사와 함께 마트에 갈 때 제 마음에 또 너무나 화가 나고 미운 마음이 솟구쳐오는 것을 느꼈습니다. 아기를 낳고 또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 있는 둘째 아들로 인해서 좀 더 아껴 쓰고 둘째 아들에게 조금이라도 힘을 실어줄 수 있도록 하자고 당부하면서 좀 더 조력 절약하는 생활을 하자고 했는데 혈압도 당뇨도 심하고 건강이 극도로 좋지 않으면서 전혀 태평하게 건강 신경 쓰지 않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이전처럼 가장 좋은 것으로만 골라서 먹고 쓰고 하던 그 모습이 또 나오는 것을 보고 아무리 축복 덩어리 우리 집의 보석이라고 생각하려고 노력했던 제 마음에 또 화가 올라오는 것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. 하나님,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신이 많이 연약한 남편이 언제까지 제 옆에 있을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잘해주려고 했던 마음 때문에 그 화가 나고 미운 마음을 누르고 같이 마트에 가서 본인이 좋아하는 자두를 사게 했습니다. 아내의 눈치가 보였는지 다시는 또 마트에 오자고 했다가 아내에게 안 좋은 소리를 들을 것 같아서인지 눈치를 보며 많이 잔뜩 담는 것을 보았습니다. 하나님, 아직도 제 마음속에는 돈에 대해서 너무나 무책임하고 자신만 아는 이기적인 모습 때문에 제 마음속에 아직도 정리되지 않은 미운 마음 남아있는 것을 보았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이제 남편을 주님처럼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유집사가 육신 장막을 벗고 천국에 들어가기까지 원 없이 잘 해주었다라는 생각을 하며 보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제 마음속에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이 주체할 수 없는 악한 감정들을 하나님 다스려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랐고 원하옵나이다. 하나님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미워하는 것은 살인이라고 하셨는데 늘 제 마음에 아직도 그 미워하는 마음으로 살인하고 있고, 하나님은 왜 늘 이렇게 나를 힘든 상황이 되게 하실까 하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하지 못하는 마음과 쉽게 낙담해 제 마음을 놓아버리는 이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저의 이 모든 연약하고 악한 마음을, 상한 감정을 내려놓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